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캐릭터가 되게 다양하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주술사나 그런 것도 뭐 돈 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바뀐 것 같은데? 이야, 확실히 바뀌긴 바뀌었네. 야, 오, 확실히 좋은데요? 이렇게 나온다고?
KJ21 年だ。
아니 무슨 뭐 혼자서 뭐 애니메이션을 찍으시네? 뭐 영화 찍어요? <laughs>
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ら、俺は今どうなってたかって
아니 뭔 일이야? 아니 진짜 무슨 한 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맞아요? <laughs> 아니 나 시작도 못하고 바로 죽겠는데? 어, 죽었네? 아, 스킬 때는 이렇게 때려도 의미가 없구나. 근데 이것도 하는 것도 쉽지 않네요. 한 설정 볼까? 아, 설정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공격 범위. 아, 개인 서버 하려면 이렇게 할 수, 돈 내야 되는구나. 오, 얘 너무 아픈데? 어우, 야, 어우. 아니 여기에는 뭐 다들 뭐 잘하는 분들만 모였어요? 토탈 700킬? 어마어마한데? 와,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이거 스킬도 연계가 있나 보구나. 야, 쉽지 않네. 야, 이것도 진짜 컨트롤을 잘해야 되나 보다. 아, 잠깐. 아. <laughs> 야, 이거 완전 그 영화 한 편 아니야? 어? 202020 dropkick? <laughs> 저 사지가 절단됐는데요? <laughs> 다들 너무 잘하는데? 나는 그냥 뭐 스킬 쓰다가 말다 뭐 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에게도 기회를 좀. 그치.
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아, 이게 왜 끝나는데?
KJ21 年。
혹시 이거 게임 중에서 이거 약간 우주 탐험인가? 우주 탐험? 아, 우주는 아니고. 근데 이거 게임이요, 뭐 애니메이션이요? 와, 데미지 엄청 세. 순식간에 죽어버리는데? 오, 야, 스킬 멋있다. 잡는 게 쉽지가 않다. 아, 이거는 진짜 해보지 않으면 잘 모르는구나. 야, 다들 뭐 어마어마하게 때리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야, 이런 식으로 그거 한다고? 어, 치사 이렇게 도망갈 거요? 이렇게? 와, 도망가서 다행이다. 뭐 이렇게 순식간에 다? 사람들이 점점 모이고 있어요. 우리 도망가야 돼. 여러분들 화났을 때는 도망가야 돼. 어, 야, 아, 잠깐만, 쓰레기통 계속 누가 던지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와, 어마어마하게 센데? 이분은 왜 여기서 춤을 추고 있어? 아, 에사스님 너무 잘 도망가셔. 원래 가강전은 어렵긴 한데 해보면은 또 익숙해져요. <laughs> 나한테 또 쓴다고?
こ れで終わりだからだ。KJ21
아니, 저 마지막 스킬이야. 저거 춤추는 거예요. 거의 댄스를 추고 계시네. 야,
厳重な作品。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
야, 로블록스는 무궁무진하구나. <laughs> 게임 자체가.
俺は今どう なってた考えることがあるんだ。
이러니 사람들이 가강전을 좋아하지.
거의 혼자서 다 해드시는데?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아, 야, 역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잠깐만. 아, 도망가야겠다. 아! 야, 완전 멋있다. 아, 무려 300 로벅스라고요? 와, 살벌하게 생겼다. 오, 맞아, 봤어요. 와, 데미지도 센데? 아, 메카닉으로 이렇게 때리다니. 오, 도망가야지. 아, 우리 같이 즐겨요. 아, 진짜 모션이 많이 바뀌긴 바뀌었네요. 아, 사야타 궁수는 바뀌었다고요? 아, 진짜요? 아, 뭐야. 아유. <laughs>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저 사지가 순식간에 사라졌는데요? 오, 야, 데미지 세다. 아, 잠깐만. 다들 진심으로 때리는데? 아, 씨, 데미지 보소. 야, 내 캐릭터 완전 걸레짝 되겠네. 아, 잠깐만. 메카닉은 너무 빡세. 나 타버렸어요. 순식간에 타버리는데? 아니, 이거 완전, 아니, 죽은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때린다고? 아니, 죽은 사람은 냅둬. 뭐야, 캔님 어디 갔어? 저 동물학대 당하고 있어요, 지금. 아! 뭐야, 나 어디까지 가? 어? 나 어디까지 가? 어? 나 소멸당했는데? 아니, 해피해피님은 토탈 킬이 7200이야? 와, 어마어마한데? 아니, 한번 이번에 또 캐릭터 바꿔. 무술 해볼까? 역시 스파이더맨들은 어쩔 수가 없구만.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아, 야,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데미지가 어마어마한데? 근데 이거는 뭔가 올라가기가 힘들다. 아니, 그만 좀.
これ で終わりだからだ。KJ21 だ。
저 제 의도와는 다르게 계속 다구리만 맞고 있어요.
無限縦断作品。
지금 너무 많이 아파요.
時々
저는 제 의도와는 다르게 계속 두들겨 맞고 있어요.
考 える
이거 해명 부탁해야 돼요. 저 아까부터 이 애니메이션만 몇 번을 보는지 모르겠어요. 와, 심상치 않네. 여러분들 게임할 때 화를 낼 필요가 없어요. 즐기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지금 여기 있는 대부분들한테 지금 저 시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걸로 화를 낼 필요가 없어요. 지금 모여갖고 저 아주 개배를 패는 거 봐요.
なぜならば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laughs> 아니, 적당히 하라고? <laughs> 아니, 뭐 한 명씩 뭐 이거 춤추는 거 나한테 뭐 보여주려는 거예요?
KJ21
<laughs> 나 진짜 환장하겠네.
無限縦断 作品。
여러분들 게임할 때 화낼 필요 없어요. 저 지금 이거 6번째 보는 거예요 지금.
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弱いこと考えることがある。
와, 진짜.
그 맞아요. 게임은 즐기는 거예요. 아, 와, 망토 너무 귀여운데? 나도 갖고 싶어. 아니, 나 몇 번 보는 거야? <laughs> 진짜? <laughs>
21。
아니, 나 지금 7번째 보는 거야, 7번째. 아, 에이스님 나중에 또 같이 해요.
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
아, 미안해요. 아니, 지금, 아니, 나, 아이고야. 아니, 나 구멍 나겠다, 구멍 나겠어. 아, 잠깐만, 나도 때릴 거야. 네, 저 혹시 또인가요? 어? 아! 가강전 게임 모드가 있다고요? 와, 이거 진짜 올라왔다. 와, 나 올라왔어요. 그냥 즐기는 거야 돼. 즐기면 돼요.
平然爆弾。
<laughs> 그냥 맞으면 맞는 거예요. 저는 지금 맞는 거예요. 아니, 나 도대체 어떻게 몇 번 당하는 거야? <laughs> 지금 8번째요.
KJ21。
전 지금 8번째 이렇게 두들겨 맞고 있어요, 여러분들. 게임은 즐기세요. 즐겨야 돼. 저 이것만 벌써 8번 맞은 거 아시죠?
時々あの日を経
아! 제가 스킬 쓴 거보다 제가 맞아서 죽은 게 더 많아요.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아, 잠깐만. 야, 그때 한번 하이루?
なぜならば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어? 저 잠깐만요. <laughs> 아니, 보러 왔는데 또 맞았네?
21。
<laughs> 저 지금 10번째 맞고 있거든요? <laughs>
厳重な作品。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laughs> 저 이것 때문에, 야, 뭐라고 해야 되지?
俺は今どうなる考える。
이거, 야, 사이타마 그냥 애니메이션 그냥 보고 하는 것 같아. 네.
なぜならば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몇 번째야 도대체?
KJ20。
아니, 여러 번째 두들겨 맞고 있어요. 아, 진짜 환장하겠네.
厳重な作品。
<laughs> 와, 진짜.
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
<laughs>
俺は今どうなったのかって 考える。
와, 진짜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저 선생님?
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저기요? <laughs> 아, <laughs> 진짜 나.
KJ21。
아니, 손에 들고 계신 거 뭐 칼이에요? 와, 지금 12번째, 11번째가 12번째인가?
厳重な作品。
나 오늘 이걸로 뭐라 해야 되지?
時 々あの日を経験して
사이타마 애니메이션 그냥 다 본 거 같은데?
考えることがある。
야, 진짜 어마어마해 진짜. <laughs> 아니, 내 캐릭터 그냥 12번째 그냥 12번째 궁극기를 맞는데? 아, 이걸 축하한다고요? 너무 아파. 부탁. 아! 이거나 먹어라. 아!
아, 웃는 소리가 왜 저래? 뭔데요? 아, 어연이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플레이님 화났어. 도망가야 돼. 왜 이렇게 잘 싸워 이렇게. 잠깐만요. 저 도망가야 돼요. 저 도망가야 된다고요. 아! <laughs> 아!
なぜならば、これで終わりだからだ。
아이씨, 진짜 14번째네. <laughs> 야, 오늘 그 뭐지?
KJ 1
사이타마애니 오늘 다 봤다 오늘.
無限柔軟作品。
14번째, 14번째.
時々あの日を経験していなかったらどうなってたか。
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와, 나 이거 맞고 살아남았어? 아, 잠깐만. 아, 사이타마요? 화났네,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저한테 3번 죽었다고요? 아, 오늘 몇 번 터진 줄 알아요? 도망가야 돼. 자, 여러분들 가강전 재밌게 하셨죠?